모였어. 리듬 타고 손을 들어. 이 밤은 우리 거야. Go go.
자, 대난투 들어갑니다. 1분 전.
좋아요 좋아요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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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 댓글 댓글.
8초. 8초 남았어. 야, 이거 근데 랜덤이긴 한데 여기 팡이가 보이는데? <laughs> 자, 갑니다.
심장이 붕붕 다 같이 up. 이 순간 우리 party tonight.
3초. 우리 다 어디 있어요? 아이디가 지금 다 보여요. 근데 랜덤으로 떨어져 또. 시작됐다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암살자. 파티수가 많아야 돼, 일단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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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벌써 죽었어. 와. 이거 사신 분들 많아요, 지금? 여기서 많이 죽여야 돼, 10분 동안. 마동식, 마동식. 나 마동식 된다. 같은 편도 때려줘. 바꾸자, 바꾸자. 아, 잠깐, 아이디가 왜 이래? 나만 봐. 네, 아까 1kill을 지금 암살자가 들고 왔거든? 아, 나 가겠는데, 이거? 어? 아, 죽었다. 아, 시간이 엄청 잘 간다. 여기 다 있어. 오케이. 일단 여기가 있잖아. 킬수가 많아야 돼, 킬수가. 마동식. 오! 뭐 한 거 같은데? 지금 이거 대난투 컨텐츠가 오늘 나온 거예요, 오늘. 오늘 9시에 지금 오픈한 거라 가지고. 5분 전에 입장할 수 있어, 이거. 저게 근데 있잖아요. 다이아로 복구를 안 하면은 시간이 점점 늘어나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케이. 마동식, 마동식. 오케이, 컷. 여기, 여기, 밑으로 가보자, 밑으로. 키가. 왜? 아! 와, 씨. 1대1 한번 해봐?
I need you to hear and don't show any fear. I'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, from London to Taiwan. I've been all around the trying to protect your soul.
안 돼! 키가 안 차. 그냥 딱 이거대로 되는 것 같은데? 선생님, 나 잠깐만. 나 한 대 맞아 갈 것 같아. 일단, 나 죽고 다시 와서 때릴게, 여기.
Heroes too.
벌써 끝나는데? 한 번만 더. 죽이자, 죽이자. 아, 까비. 아니, 10분이 왜 이렇게 빨리 끝나? 나 2등이다, 2등. 11kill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데, 이거?